백팔십사 년 유월 예주 일대의 황건적을 소탕한 황보숭과 주준은 동군 창정과 남양군 완성의 잔당들을 토벌하러 출발합니다. 그 무렵 기주에서 장각의 본대를 상대로 연승을 달리던 노식은 적을 광종이라는 곳까지 몰아 포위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조정에서 감찰을 나온 환관에게 뇌물을 주지 않아서 모함당하고 소환된 뒤 대신들의 만류로 겨우 사형만은 면하게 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맞이합니다. 노식의 자리는 하동태수로 부임 중이던 동탁이 대신하게 되었으나 이렇다 할 승전보가 없자 죄를 물어 곧바로 해임됩니다. 동탁이 부임한 뒤 그의 성격 탓에 병사들은 노식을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탁은 과거 조정으로부터 상으로 받은 비단을 부하들에게 나눠준 일화도 있으며 그가 죽는 날까지도 그를 따랐던 부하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이는 동탁을 깎아내리려는 기록이거나 아니면 동탁이 본인이 위치한 자리에 따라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 아니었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이미 동군 창정의 황건적을 토벌한 황보숭이 동탁의 뒤를 이어오지만 장각의 두 번째 동생 장량의 군대를 상대로 쉽지 않은 싸움을 이어가게 됩니다. 전투가 쉽게 흘러가지 않자 황보숭은 부하들에게 휴식을 취하게 하였고 황건적의 동태를 살피게 됩니다. 적들은 지쳐서인지 의지가 약해져 방비를 소홀히 하게 되었으며 이것을 눈치챈 황보숭은 밤을 틈타 기습을 하게 되었고 황건적을 격파, 장량을 잡아 참수하게 됩니다. 이 전투가 끝난 뒤 장각이 이미 병이 들어 죽어있다는 것을 알게 된 황보숭은 장각의 관을 열어 목을 벤 뒤에 조정으로 보냈다고 합니다. 황보숭은 북쪽 하곡량이라는 곳으로 진격해 장각의 첫 번째 동생 장보의 군사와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이 전투에서도 대승을 거둬 장보를 죽이게 되고 죽인 자와 생포한 자가 십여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각 삼형제는 반란을 일으킨 뒤 약 팔 개월 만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짧은 기간 안에 지도자들은 죽었지만 잔당들이 계속해서 활동하였고 이들을 시작으로 크고 작은 반란들이 속출하였기 때문에 황건적의 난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있는 사건이 아닐 것입니다. 같은 시각 형주로 파견된 주준 역시도 승전보를 올리게 됩니다. 원래 형주 남양군 일대의 황건적은 장만성이라는 자가 이끌고 있었으나 남양태수에게 공격당해 살해되었으며 조홍이라는 자가 대장이 되어 완성으로 퇴각하여 점거한 상태였습니다. 계속되는 관군과의 싸움으로 조홍이 전사하고 한충이라는 자가 대장이 되어 싸웠으며 주준의 계략으로 한충이 죽자 이번에는 손하라는 자가 수장이 되어 전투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계속된 수장들의 죽음에도 황건적의 수가 워낙 많아 완성의 함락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때 주준의 휘하에서 군 사마로 부임 중인 붉은 두건을 두른 장수가 본인의 군사들과 함께 직접 성벽을 타고 올라가 돌격을 하게 되며 이 모습에 힘을 받은 관군은 약 육 개월 만에 완성을 함락시키게 됩니다. 이 붉은 두건을 두른 자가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손견입니다. 이렇게 수도 낙양 근처에 주둔해 있던 황건적의 주력 부대들은 일 년이 채 되지 않아 모두 진압이 됩니다. 장각이 반란을 일으키던 당시 하북 지역에서는 수많은 도적무리들이 활동하게 됩니다. 그중 장우각이라는 자와 접이연이라는 자가 이끄는 무리가 군사를 합쳐 거록군의 행정소를 공격하였는데 장우각은 화살에 맞아 죽게 되고 두 세력 모두 접이연을 수장으로 삼게 됩니다. 이후 하북지역 대부분의 도적들이 가담을 하게 되는데 그 수가 헤아릴 수 없어 실제 정사에서도 백만 명이라고 적혀있을 정도였습니다. 접이연은 개명을 하게 되는데 삼국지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만한 장연이라는 인물입니다. 장연의 무리는 흑산적이라 불렸으며 정사에는 하북 여러 군과 현이 모두 그 피해를 입으니 조정에서는 토벌할 수 없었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장연의 그 다음 행보인데 장연은 조정에 사자를 보내 항복 의사를 밝히게 되고 어차피 힘으로 토벌할 수 없는 조정에서는 장연에게 영하북 재산곡사라는 직책을 하사합니다. 풀어보자면 하북지역의 산과 계곡의 일들을 관장하게 한다는 뜻으로 조정에서 공식적으로 장연의 병주지배를 인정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주 지역에서는 장거와 장순이라는 자가 오환족과 함께 반란을 일으켰었는데 이 반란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유비 역시 공을 세우게 되어 안희현이라는 곳에 현위로 임명됩니다. 유비는 황건적의 난 당시 의용군을 모집해 추정이라는 장수의 군에서 활약하였으나 연의와 다르게 딱히 이렇다 할 특별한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장거와 장순의 반란군 토벌 당시 청주 일대를 진압하라는 명을 받은 유자평이라는 자가 유비가 머물던 지역을 지나게 되었고 기존부터 유비의 뛰어남을 알고 있었던 유자평이 유비를 추천하여 반란 진압에 동원했던 것으로 보아 대단한 기록은 없지만 유비의 의용군이 황건적 진압 당시 썩 괜찮은 모습을 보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장거와 장순의 반란은 유주목으로 부임하게 된 유우가 그 일대 이민족을 평화적으로 대했던 탓에 한나라 조정에 불만은 있었지만 큰 욕심은 없었던 오환족은 항복하였고 장거와 장순이 도주하며 끝나게 됩니다. 이때 오환족을 멸하려고 했던 자가 바로 공손찬이며 그의 상관인 유우와 뜻이 다르게 되자 불만을 품게 됩니다.
또한 삼국지 연의, 즉 소설 탓에 우리가 잘 모르고 지나간 양주 반란이 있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황건적을 토벌 중이던 백팔십사 년 십일월 양주의 강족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티베트계 혈통 강족은 양주 지역의 호족인 복궁 백옥과 이문후를 장군으로 세웠고, 이 둘은 금성군에서 저명한 인사로 있던 변장과 한수를 협박해 군사들을 지휘하게 했으며 금성태수를 죽이게 하였습니다. 한수는 반란 도중 삼국지 연의에서 한나라에 충성을 바치는 모습으로 묘사된 마등과 연합합니다. 사실 마등은 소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인물로 경비라는 자의 휘하에 있었으나 경비가 죽자 한나라를 배반하고 한수와 손을 잡은 인물입니다. 한수는 추후 본인을 앞장세운 복궁백옥과 이문후를 죽이고 완벽하게 반란을 마음먹습니다. 이후 관군에게 대패한 뒤에도 한수와 마등을 포함한 여러 군벌들이 양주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것으로 보아 조정에서는 사실상 양주는 반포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이 반란을 계기로 양주에 대한 조정의 통제력이 상실되다시피 했으며 약 백여 년 뒤에는 이민족들이 양주 지역을 통해 유입되기 시작해 오호 십육국 시대가 열리게 되는 매우 비중이 큰 반란 중 하나입니다. 이렇듯 장각이 주도한 황건적의 난을 시작으로 각 지역에 크고 작은 수많은 반란이 일어났으며 나란 일에 관심 없이 사치와 향락에 빠진 황제인 영제와 그의 외척 세력 그리고 환관들의 부패한 정치 노름 탓에 한나라의 시대는 서서히 그 막을 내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백팔십구 년 사월 영제가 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